아, 예, 간만에 뵙습니다. 예, 지금 보니까 754회부터 최근에 5개 좀 봐볼게요. 이제 막 보거든요. 그래서 5개 보는데, 보통 여기 보면은 이제 보너스 숫자 32, 37, 4, 1, 2, 4 있잖아요. 그래서 지금 보면은 최근에 단번대가 나왔고, 나왔잖아요. 이렇게 쭉 나왔잖아요. 12 나왔는데, 5번, 6번, 5, 6, 7, 9, 11, 12. 좀 뭔가, 그죠? 또 30번, 39, 4, 3. 이호수가 없잖아요. 이호수가 없고, 이호수가 없고, 그죠? 이호수가 없죠. 3, 4. 다음 최근에 이호수가 많이 안 보인다. 예, 여기 하나 보였고. 예. 과연 몇 번이 나왔고요, 형님들. 예. 단번대는 좀 나왔기 때문에, 예, 단번대가 나왔기 때문에 이번에는 좀 20번대 안 나온 번호들, 예, 20번대가 좀 나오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. 예, 계속 한번 봐보게. 요즘에 이제 자동으로 많이 해가지고 이제 많이 공부를 못했는데 솔직히 못했어요. 이제 또 한번 다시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. 공부를 이렇게 이제 최근 패턴, 예, 뭐 제외수는 뭐 24번도 제외수가 될 수 있겠죠. 24번. 예. 그래서 추천한 번호는 24번 제외수. 예. 그래서 몇 번이 가장 강력하게 나올 것인지 한번 좀 댓글로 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예. 그리고 쭉 공부 다시 한번 해보고, 예, 또 올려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